안녕하세요, 수민입니다. 오늘은 한국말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영어를 할 때의 성격과 한국말을 할 때의 성격이 아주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살짝 낯가림이 있는데 어떻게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한국말로 진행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제가 이 영상에서 영국 유학 생활, 대학 생활의 이런 느낌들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려면 영어보다는 한국말로 말씀드리는 게 좀 더 귀에 쪽쪽, 귀에 쏙쏙 박힐 것 같아서입니다. 제가 댓글을 정말 열심히 읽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영국 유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영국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 이미 영국 유학을 앞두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영어 공부에 대한 컨텐츠를 원하시는 분들도 조금 있어서 제가 누구를 가르칠 만한 실력은 안 되지만 영국 유학이나 제가 어떻게 영어 공부를 했는지에 대한 경험담들을 공유하는 프로젝트를 시작해 보려고 해요. 브이로그 영상은 계속해서 올라갈 거고 이따금씩 제가 영국 유학 생활에 관련된 팁을 드리면 좋겠다 싶을 무렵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다룰 주제는요, 영국 대학교와 한국 대학교의 차이점입니다. 제가 두 학교 모두를 다 다녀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 경험을 토대로 이 두 학교를 비교하기에 저는 참 적절한 사람이다. 사실 영국 유학에 관련된 아주 기본적인 정보들 있잖아요. 비자 신청을 어떻게 하는지, 돈이 얼마나 드는지에 대한 것들은 그 검색을 조금만 하시면 아주 쉽게 찾으실 수가 있거든요. 혹은 저의 블로그에 가시면 제가 어떻게 영국 유학을 준비했는지, 어떻게 영국 생활을 했는지에 대한 팁들이 가득 찬 카테고리가 있어요. 거기에서 원하는 정보들만 쏙쏙 골라서 읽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영상에서는 제가 영국 유학을 시작하기 전에, 특히 대학교에 입학하기 전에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 정보들을 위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 대학교와 한국 대학교의 차이점 첫 번째는요, 대학교를 다니는 시기입니다. 한국 대학교는 일반 대학이 4년제잖아요, 보통. 그런데 영국의 일반적인 대학들은 모두 3년제입니다. 그리고 석사의 기간도 달라요. 한국은 석사 기간이 2년제로 알고 있는데 영국의 석사는 1년입니다. 총 3학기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학기가 시작하는 시기도 달라요. 한국 대학교는 2월 말에서 3월 초면 1학기가 시작되잖아요. 영국의 새 학기는요, 9월달 중순, 9월달 말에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한국은 4월달에 학기가 끝나고 여름방학이 주어지죠?
그런데 영국에서는 1학기와 2학기 사이의 갭이 굉장히 적습니다. 중간 방학이 거의 없는 학과도 있어요. 영국은 여름방학만 딱 있는 것 같아요. 9월에 1학기가 시작하고 12월 한 크리스마스 전주 정도를 기점으로 한 학기가 끝나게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시험 기간입니다. 시험 기간이 1월 첫째 주나 둘째 주에 있기 때문에 이 크리스마스 기간을 사실상 쉬라고 방학을 주거든요. 하지만 크리스마스가 끝나면 시험이 시작되니까 이게 완벽한 방학은 아닌 거죠. 그리고 그 시험이 끝나고 얼마 안 돼서 바로 2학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영국에서는 크리스마스가 끼어져 있는 그 주를 제외하고는 겨울방학이 거의 없다. 그렇지만 이 1월달 중순에 시작한 2학기가 4월 말에서 5월이면 끝이 나요. 시험 기간을 포함해서. 그러면 그 5월달부터 9월 초까지는 방학인 거죠. 그래서 저는 영국 유학 생활을 하면서 배낭여행, 장기 여행 등을 모두 여름방학에 다 때려 넣었습니다. 그리고 영국 유학을 이제 코앞에 두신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아마 수강 신청을 어떻게 하는지, 학교 수업 방식은 어떤지 일 것 같은데요. 한국에서는 매 학기마다 수강 신청 기간에 막 마우스 클릭 엄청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영국에서는 그런 문화가 전혀 없습니다. 학기가 시작하기 몇 주 전에 내가 이번 학기에 들을 시간표를 받게 돼요. 내가 이 둘 중 혹은 셋 중에서 난 이걸 들을래 하는 optional 모듈들이 있긴 한데 웬만한 시간표들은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공강을 선택할 수 없다. 내가 받은 시간표대로 한 학기가 흘러간다 라는 점. 수강 신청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고 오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가 정말 알고 나서 기뻐했던 부분이 있는데요. 영국 대학교의 성적 시스템은요, 우리나라 대학처럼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예요. 이걸 듣고 저는 정말 기뻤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한국 대학교를 다녔을 때는 제가 듣고 있는 이 수업에서 A 플러스를 받는 학생의 퍼센테이지가 정해져 있었잖아요. 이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되게 심했거든요. 영국에서는 절대평가라서 내 옆에 앉아있는 친구 때문에 내가 성적을 낮게 받을 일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중요한 점은 출석 점수가 없습니다. 신기하죠? 한국에서는 출석 점수 가지고 시험 점수를 조금 뒤집을 수 있을 정도로 출석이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영국에서는 출석 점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international 학생이잖아요. 만약에 이것은 이렇게 대학에 따라 다른데 결석률이 어느 정도 이상이 됐다 그러면은 비자 팀에서 연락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영국의 대학교가 우리 비자를 스폰서 해주는 기관이거든요. 그래서 이 학생은 학업이 목적이어서 비자를 승인해 준 건데 학업을 하고 있다고 증명하는 출석률이 너무 낮다. 그렇게 해서 메일이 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출석률이 성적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해서 학교를 빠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성적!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영국 대학교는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모든 학생들이 다 좋은 점수를 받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그런 일은 거의 벌어지지 않습니다. 제가 사실 한국에서 대학교를 다녔을 때 A 플러스 A를 받지 못하면 정말 절망하는 그런 되게 재수없는 학생이었거든요. 그래서 영국에 오자마자 여기는 에세이 과제, 발표 과제 혹은 프로젝트 과제와 같은 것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점수를 측정하는지 그 종이 같은 게 항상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어요. 그럼 그걸 딱 봤을 때 제가 목표했던 점수들은 다 90, 100점이었단 말이에요. 당연히. 왜냐면 그게 A 플러스니까요. 그런데 처음에 제가 점수를 받고 나서 완전 충격을 먹은 거예요. 60%대를 받았는데 내가 목표한 것보다 너무 현저히 낮은 점수라서 되게 충격을 받고 나 이렇게 잘할 수 있을까 했는데 주변에서는 막 55%, 61, 2%를 받고 정말 기뻐하는 학생들이 있는 거예요. 영국 대학교에서는 60% 정도를 받으면 잘한 거예요. 평타 이상 친 것이 60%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깨달았죠. 아, 기준점이 다른 거구나. 그래서 영국에 오셔서 내가 90점, 100점대를 받지 않으셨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마지막 졸업 점수에도 연결이 돼요. 한국에서는 4.5점 만점에 몇 점으로 졸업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영국에서는 그것보다 first, 2-1, 2-2, third로 나뉘어져요. 이건 대학마다 1, 2% 다를 수도 있는데 대강 말씀을 드리자면 내가 지금까지 들은 수업의 총 평균이 40% 이하다. 그러면 대학교를 졸업할 수가 없어요. 대학교를 페일하는 거예요. 40%에서 50%가 third고요. 50%에서 60%가 2-2, 그 다음에 60%에서 70 조금 아래까지가 2-1이고요. 그 이상은 퍼스트예요. 영국 대학교를 나온 대부분의 학생들이 다 2-1으로 졸업을 합니다. 근데 2-2를 받았다고 해서 취업을 하거나 대학원을 가는데 문제가 생기지는 않아요. 하지만 대학원을 가는 선택의 폭은 조금 좁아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서드를 받았을 때는 조금 취업도 대학원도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긴 합니다. 퍼스트를 받으면 정말 좋죠. 열심히 하셨으니까 당연히 그만큼 대우를 받으셔야겠죠. 그런데 보통 대부분의 학생들은 2-1을 받고 사회에 나갑니다. 그리고 수업 분위기나 수업 방식도 저는 한국과 굉장히 다르다라고 느꼈던 게 수업의 종류가 있어요. 우리가 한국에서처럼 강의실 가서 듣는 수업들, 그런 lecture가 있고요. 그리고 튜토리얼이라는 것이 있어요. 저는 맨 처음에 이게 뭘까 하고 되게 궁금했는데 튜토리얼도 개인 튜토리얼과 단체 튜토리얼로 나뉘거든요. 개인 튜토리얼은 수업에서 진행되고 있는 전반적인 과제 같은 거를 교수님께 들고 가서 1대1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튜토리얼을 정말 잘 활용하시면 내가 마지막에 받게 되는 점수가 높아지는 거죠. 실제로 저도 개인 튜토리얼을 이용해서 교수님한테 제가 하는 과제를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아, 제가 어떻게 하면 점수를 좀 더 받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조금 조금씩 찔러봤단 말이에요. 그럼 그때 이거를 좀 더 넣어봐, 이거를 좀 더 빼봐, 이런 식으로 둥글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에 제가 한 과제의 완성도도 높아지고 또 그에 대한 점수도 높아지는 거겠죠? 그리고 단체 튜토리얼은 주로 어떤 하나의 수업이 끝나고 나서 조금의 쉬는 시간을 갖고 다른 강의실로 모여요. 같은 교수님과 함께. 그리고 나서 그 바로 전에 들었던 수업에 대해서 토론을 막 하는 거예요. 신기하죠? 그래서 보통 그 수업 시간에 교수님들이 뭐 이거에 대해서 질문 있니? 이거 뭐 궁금한 거 있니? 이렇게 얘기했을 때 질문이 너무 많을 때는 교수님이 아, 잠깐 여기까지만 질문 받고 나머지는 다음 튜토리얼에서 진행하도록 하자, 이런 식으로 말씀할 정도로 단체 튜토리얼과 lecture 간의 관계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어떨 때는 그 튜토리얼에 가서 그 수업 과제의 에세이를 학생들끼리 돌려 읽으라고 해요. 그게 프루프 리딩이라고 하거든요. 솔직히 저는 한국에서 제가 한 과제를 제 친구들한테 보여준 적이 없어요. 그런데 여기는 절대평가라서 그런 건지 내 에세이를 친구한테 읽어보라고 하는 게 일반적이더라고요. 그러면 이 친구의 관점에서 아, 이건 좀 말이 안 돼. 아니면 이거 괜찮다 하면서 서로 피드백을 주고 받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아직도 조금 부끄럽더라고요. 저의 과제나 에세이 같은 걸 다른 친구들한테 보여주기가. 그래서 딱 친한 친구 한 명하고만 proofreading 해주면서 서로 피드백 주고 합니다. 근데 확실히 그렇게 하면요, 뭐 문법적이거나 아니면 글의 흐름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잡히고요. 내가 생각지 못했던 부분을 듣고 추가할 수 있는 기회여서 저는 굉장히 좋은 방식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리고 제가 이거 되게 재밌다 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한국에서도 조별과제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 여기에도 많습니다. 막 미팅에도 오지도 않고 하라는 거 안 하고. 근데 그런 조일 경우에 해당 문제의 학생은 다른 학생들과 같은 점수를 가져가지 않습니다. 무임승차를 방지하는 제도가 있어요. Peer Assessment라고 부르는데 이 한 학기의 프로젝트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성적을 받게 되겠죠. 그런데 그 사이에 마지막으로 제출해야 하는 종이가 하나 있는데요. 거기에는 뭐가 적혀 있냐면 조원의 이름들을 적는 빈칸이 있고요. 이 사람이 주어진 일을 다 해냈다. 주어진 일을 다 해내진 못했으나 노력을 했다. 그 이하 란에는 기여도가 거의 없다. 그렇게 조원들의 기여도를 평가하는 종이가 있기 때문에 그럼 교수님은 그걸 보시고 공정한 점수를 나눠주는 거죠.
영국 대학교에 입학하시면서 정말 마음을 굳게 먹고 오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한국 대학교에서는 내가 이 수업에서 F를 받았어요. 그러면 언제든지 그 수업을 재수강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내가 뭐 1학년 때 들었던 전공 수업을 통과하지 못하면 2학년, 3학년, 4학년 언제든지 그 수업을 다시 들을 수 있잖아요. 영국 대학교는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만약에 한 학년 수업 중에 하나라도 패스하지 못한다면 다음 학년으로 넘어갈 수 없어요. 굉장히 무섭죠. 이걸 설명해드리기 앞서서 영국 대학교는 3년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1학년의 수업은 졸업 성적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저는 이거 듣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래서 이 1학년 때의 수업은 그냥 성적에 상관없이 패스만 하면 됩니다. 졸업 성적에 들어가는 건 2학년 때부터긴 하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1, 2, 3학년 전체에게 적용되는 이야기라 정말 잘 들으셔야 돼요. 영국에서는 2학기가 5월 초면은 끝난다고 했잖아요. 만약에 1, 2학기 중에서 하나라도 40%를 넘기지 못해서 페일을 했어요. 그러면 6월, 7월, 8월 이 사이에 재시험의 기회를 줍니다. 일단 첫 번째로 페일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두 번째로 주어진 기회에서 아무리 좋은 점수를 받아도 내가 여기에서 가져갈 수 있는 점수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두 번째 여름에 주어진 그 기회에서도 또 페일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다음 학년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잘 들어보세요. 내가 1학년 1학기 때 들었던 수업은 다 통과를 했어. 그런데 2학기 때 들었던 수업 중에 하나를 페일했는데 여름에도 또 페일을 했잖아요. 그러면 내년에 2학년으로 올라갈 수 없고 1학기 동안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2학기가 시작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수업을 다시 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시간이 붕 떠버리는 거죠. 그럼 졸업도 늦어지고 돈은 돈대로 나가고 시간은 시간대로 버리고 참 골치 아파질 수가 있어요. 우리는 또 인터내셔널 학생들이기 때문에 처음에 영국에 입학을 할 때 내가 3년 동안 대학을 다닐 것이다 라고 승인을 해서 나한테 3년짜리 비자를 줘요. 뭐 placement year라고 1년 동안 일을 하거나 다른 나라에 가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코스를 합치신다면 4년짜리 비자를 받는 건데, 어쨌든 이거와 상관없이 영국에 처음 입국을 할 때 3년, 4년짜리 정해진 비자를 받아서 오잖아요. 그런데 페일을 하면 졸업이 늦춰지는데 그런 비자가 자동으로 연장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 때문에 또 학교 측에다가 비자를 어떻게 해야 하느냐에 대한 문제로 좀 골치가 아파질 수도 있어요. 영국대학교와 한국대학교를 비교해봤을 때 둘 중에 뭐가 더 어렵다 뭐 쉽다 이렇게 단정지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학교 성적 시스템부터 학교 수업 방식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입학하시고자 하는 대학교에 리서치를 미리미리 열심히 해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placement year, 2학년과 3학년 사이에만 들을 수 있는 제도거든요. 이게 휴학과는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이 기간 동안 나는 직업을 구해가지고 경험을 쌓겠다. 혹은 나는 이 기간 동안 다른 나라의 다른 학교로 가서 교환학생을 해보겠다. 그런 류의 활동을 할 수 있는 기간인데, 우리는 비자를 신청할 때 placement를 끼워서 하느냐 마느냐를 미리 결정을 하셔야 돼요. 저는 placement를 해볼까 말까 약간 망설이는 입장이어서 아, 이럴 바엔 그냥 그걸 낀 상태의 비자를 신청해보자. 왜냐면 placement를 껴서 왔는데 아, 저 그냥 placement 안 하고 바로 다음 학년으로 갈게요 하기는 쉽지만 placement가 껴있지 않은 비자로 오셨을 때는 여기에서 비자를 다시 신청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골치 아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비자를 신청하실 때 잘 생각을 하셔서 맞는 비자를 신청하셔야 합니다. 네, 이 정도가 제가 생각한 영국대학교, 한국대학교의 차이점들인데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어 못하는데 어떡해요? 영어 못하는데 대학교를 어떻게 다닐까요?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걱정하지 말아라 라는 말씀을 정말 꼭 드리고 싶습니다. 쫄 필요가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일단 첫 번째로 우리 영어 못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영어 잘해요. 자신감만 가지시면 돼요. 그리고 내가 writing이 너무 힘들다, 가서 에세이 같은 거 어떻게 써야 될지도 모르겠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학교에서 에세이를 어떻게 쓰는지, 마지막에 레퍼런스를 어떻게 넣는지 이런 강의들까지 무료로 해주거든요. 또 한 가지는 우리만 영어 못하는 거 아니거든요. 영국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모든 학생들이 다 완벽한 영어를 구사하는 건 아니에요. 그들도 우리와 똑같이 에세이 어떻게 쓰지? 나 글 잘 못 쓰는데? 이런 고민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인은 어딜 가나 잘 살아남을 거예요. 쫄지 말자! 화이팅! 혹시나 다른 영국 생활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들고 올 유학 관련 영상에서는 아마 생활적인 면에서의 팁들을 소개해 드릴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